아, 미리 해보셨죠 이거?
아니, 아니, 안 했어요.
와, 미리 해보셨네. 와, 진짜 인성보다 끝이 진짜.
아니, 안 했어요.
해보셨어. 딱 보니까
미리 해봤어. 야, 그냥
네, 안녕하세요. 369 랑깨와
진호!
승찬입니다.
네,
아, 목소리 둘 다 왜 이렇게 허접하세요? 템포가 없으시네.
아유, 아이, <laughs>
저는 딱 시크한 게 좋기 때문에 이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여자친구가 없는 겁니다. 예.
응.
<laughs> 자, 하여튼 오늘 이 컨텐츠를 설명 한번 해주실래요?
좋아 좋아.
네, 이게 그 중력, 그래비티가 중력이라는 뜻인데, 이게 중력을 거스르는 모드랑 그다음에 레인보우 레이스를 합한 겁니다.
예. 네. 아, 이게 원래 이 맵이 원래 중력 그 거스르는 맵인가요?
네, 이게 자체로 네,
그 제작자가 이렇게 만든 건가요? 오늘 삼육강님께서 이거를 직접 같이 하자고 하셔가지고 저희를 초대해 주셔서 오늘 중력을 거스르는 자, 최강의 중력을 거스르는 자를 뽑는 레이스를 해볼 것
네, 하,
아!
같은데. <laughs>
아! 아!
네, 꼴등은 일단 오늘 꼴등은 뭐 할까요?
어?
<clears throat> 어떤 거 말이에요?
예, 저 코딱지 먹방은 맞아요.
아예,
저 코딱지 먹방은 저는 이제 그 펜션 놀러와서 하니까, 예, 기대해 주시고, 저희끼리 할 수 있는 건 뭐 있을까요?
꼴찌는
아, 이런 거 꼭 해야 되나?
꼭 해야 되나?
아, 승찬이 목소리 좀 너무 작아요.
제 목소리요?
예. 그쵸, 369님?
네, 이거 그거 할래요?
뭐요?
제가 어려운 파쿠르 맵에 있거든요.
예.
진짜 어려운 거.
예.
그거 치트 안 쓰고 깨기.
아, 되지.
진짜 진짜 극한이에요. 진짜 못 깨.
아, 진짜요? 아, 그런 거 말고, 그러면 꼴등은 그냥 강아지 노예하기, 노예.
아.
오케이?
네, 노예 콜.
<laughs> 오.
오케이. 그럼 준비하시고, 세 바퀴?
네, 세 바퀴, 세 바퀴.
그 때리기 있습니다.
네, 때리기, 때리기.
처음에는 안 되고, 좀 지나가서, 오케이?
예.
오케이. 저기 다이아블록.
아, 한 바퀴 후에, 한 바퀴 후에.
저기 다이아블록 선 넘으면 할래요?
아, 저 다이아블록 더 저기.
저기, 저기.
아, 한 바퀴 후에 하죠.
저 다이아블록.
아우.
아, 오케이, 잘 불러? 오케이, 준비, 시작!
준비. 핫. 아, 이거 알몸들이랑 지금.
좋아.
스타트는 제가 빠르죠.
빠밤빰빰빠, 빰빠빰빠.
중력을 거스린 자.
중력! 이겁니다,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오! 오! <laughs> 좋아.
달려, 달려.
핫.
따따따따따. 렉 걸리는 거 같은데? 저만 렉 걸리나요?
예.
아, 저도 렉 걸려.
저는 안 걸립니다. 예, 저는 괜찮아요. 고마워.
오.
아!
오, 지금부터입니까?
고맙지, 고맙죠, 고맙죠.
지금부터입니까?
지금부터 줘. 다이아 지나면 아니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1등이다.
아, 가, 가. 저리 가, 저리 가.
따따따따따. <laughs>
저리 가.
야, 야, 야.
아, 안 돼!
나이스!
뭐야, 중력 어디야?
아,
나이스! 야, 가자, 승찬!
나.
뭐야, 이거 밑에 함정 있어.
맞을 뻔했어.
네, 네, 네.
나도. 이거 재밌다.
깜짝 놀랐잖아.
중력 거스리는 거. 좋아, 한 바퀴 도는 건가?
달려, 달려.
뭐, 승찬님 1등이야.
예.
당연한 거죠, 그건.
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빰빰빰빰.
네, 흑인이잖아요. 흑형이잖아요. 달리는 거 빠르단 말이에요. 어? 까불면 안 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안 바뀌어. 이거 안 바뀌어. 이거 안 바뀌죠?
좋아. 오케이, 바뀌었다.
아, 거기서 바뀌는 거야?
띠리디리리 띠띠띠띠리리 띠리디리 띠띠띠띠.
오, 뭔데 그린다.
오케이, 1등.
오, 아,
아, 짠짠짠.
나이스! 아, 까비! <laughs> 아, 까비요.
어디서 사람을 치려 하고 있어, 이미.
깜짝이야.
어, 어, 죽어.
어, 안 돼! 안 돼!
왜요?
안 돼!
369님 벌써 왔어?
안 돼!
어, 으, 으, 아, 왜 이렇게
안 돼!
좋아.
안 떨어져? 야, 나이스!
<laughs>
어, 나이스! 아, 떨어질 뻔했다.
2등, 2등, 오.
뭐 죽었어?
안 죽었지. <laughs>
저 1등이거든요, 지금?
아,
한 바퀴 다 돌았습니다. 오케이. 야, 꿀잼이네, 이거.
이거 바퀴 더 늘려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이거요?
네.
몇 바퀴? 5바퀴?
오케이, 오케이. 5바퀴.
오케이.
아, 이거, 아, 왜 이렇게 빨라? 아니, 다 발가벗고 있으니까 빠른 거 아니에요?
아, 저는 발가벗고 있기 때문에 속력에 제한이 없습니다. 좋아. 빠빠빠빠. 와, 내 엉덩이 개잘 보여. 중력 때문에. 따따따따. 딴따따딴딴.
야, 야!
오!
어, 왜 안 죽어?
좋아.
떨어져라!
감사합니다.
그만 좀 밀어줘요, 그거. 난 떨어뜨려 놓고.
오케이.
핫! 핫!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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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핫! 오! 왜? 오! 잠시만, 잠시만.
야, 스포, 뭐야, 그거 돼?
인코스, 인코스.
실패, 실패.
인코스, 인코스, 인코스.
오!
아, 거의 좀 싸워봐요, 그거 좀.
오케이, thank you, baby.
어, 왜 진호님 안 때려요?
네, 저는 오로지 1등을 향해.
거의 좀 때려봐요.
지금이다, 발 던진다.
아!
또!
오케이!
아, 1등 뺏겼네. 일로 오세요. 당신의 엉덩이에 차집니다.
어. 안 돼.
오케이, 여기다.
아직 제 엉덩이는 어려요.
뭐라고요?
<laughs> 제 엉덩이가 맞춘 거 걸립니다.
<laughs> 뭔 드립이야, 그거.
건들지 마세요.
비누 주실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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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좋아. 손가락 아파, 이거.
오호호호.
아이, 재미없게. 왜 그러십니까?
둘이 싸우세요, 좀.
예. 야!
호호호,
어디서 형한테 제가 나이가.
치고 빼기. 페이크다!
아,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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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저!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안
좋아, 좋아, 좋아. 맨손 파이터 아닙니까, 제가 또. 인정하시죠? 자, 인코스, 인코스, 인코스.
아, 꼴찌야.
네.
세상에.
천천히 가도 이기겠구만.
네, 꼴찌는 오늘 아시죠?
응, 좋아, 좋아.
노예빵. 편집하려면 일주일 동안 편집해야 됩니다. 그거 얼마나 좋은 계획입니까?
이 깜짝이야.
오케이, 좋아.
좋아.
다 꼴찌라도 하네.
오케이, 저 지금 두 바퀴 돌았습니다. 그럼 세 바퀴부터는 그거 할래요? 그 코끼리코처럼 마우스로 10바퀴 돌리고 출발하기. 제자리에서 어때요?
F5 누르고 출발하게 할래요?
에?
F5 누르고.
F 누르고?
네.
F 누르고 어떻게 해요?
F5, 그 막.
아, 자기 얼굴 보고?
네.
오케이, 오케이, 콜.
<laughs>
세 바퀴 때부터는 그러면 자기 얼굴 보고?
네.
오케이, 오케이, 콜.
그거 어떻게, 그걸 어떻게?
아, 승찬님이라도 떨어뜨려야 되는데.
F5요.
그러니까 F5로
F5 두 번 누르면 되잖아요.
그 자기 얼굴 보이는 상태로 있잖아요. 그걸로 하는 거죠.
감각이야 그냥?
예?
감각으로 하는 거야?
<laughs> 감각이요.
<laughs> 극형의 감각적인 거를 보여줘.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어?
인코스. 오.
아, 진호가 너 뭐네?
저와 승찬님은 가깝습니다.
좋아, 좋아. 님들 보이지도 않네요.
저랑 가깝다고요?
좀 보이는데.
아, 제발. <laughs> 제발, 제발, 제발. 안 죽었네.
안 돼, 안 돼! 안 돼, 또 떨어졌어.
좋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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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지금 제가 두 바퀴 돈 거죠, 저희가.
예.
네.
오케이.
진호님이랑 매우 가깝습니다, 저.
아, 둘이 아무나 죽으세요.
아, 왜 그러세요? 저 죽는 거 싫어합니다.
죽는 거 좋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거 꼭 중력을 거슬려야 하는 법이 있나요?
네? 네, <laughs> 당연하죠. 그래 의미가 없죠, 이 맵에.
아, 알겠습니다.
아니, 의미가 없죠. 이 중령인데.
<laughs> 알겠습니다.
아니, 저도 생각해요.
중력의 법칙을 무시하라 모르세요?
네?
중력을 무시하라.
아.
덤벼라.
<laughs> 오,
덤벼라, 이 깜댕이.
그러지.
덤벼라, 이 깜댕이.
알몸끼리 싸운다.
덤벼라, 깜댕이.
야, 나이스! 아이, 까비, 까비.
아!
오, 나이스!
흑형을 이길라 그래?
어디야? 아, 여기서부터요?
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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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 승찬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movie, let's go movie. 뭐야? 여기 중력이 없는데요? 어, 있다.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뭐, 승차 죽었어?
네, <laughs> 제가 죽였어요.
어, 뭐야, 나의 개nice.
<laughs>
꼴등은 노예빠.
오, 오,
절대 노예가 할 수 없다. 노예 따윈 나의 수치다.
아, 뭐야, 느리네.
넌 나의 노예. 헤어나올 수 없어. 암쭈. 개잘 부르죠? 인정하세요?
노코멘트.
뭐라고요?
뭐야?
노코멘트.
노코딱지?
아니, 노코멘트.
<laughs>
<laughs> 오케이, 이제
코딱지, 코딱지. 제 코딱지 한번 먹어볼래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요?
아니야, 아니야.
둘이 싸우셔야죠.
오케이, 세 바퀴 때부터 이제 아시죠?
예, 지금 눌렀어요.
어때요?
아우, 뭐야, 이거.
기모찌 하세요?
어떻게 가야 돼? 예?
기모찌 하세요?
아니, 너무 힘들어요.
저도 지금 했어요. 오케이, 세 바퀴 때부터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해야 되기 때문에.
오, 오, 잠시만.
<laughs> 이제 이거 개어렵다. 이거 어떻게 해?
<laughs> 이제 이거. <laughs> 이거 누가 하자 있어.
<laughs> 아, 님이요? 어, 뭐야, 떨어졌어!
이거 못해?
뭐야, 이거?
근데?
저 잠시만요. 저 죽으니까 침대가 없어졌대요.
그러면 스타님한테 TP 하세요. 스타님 님이랑 비슷한
아, no no no. 안돼, 안돼, 안돼.
이거 어떻게 해요?
그러게요.
이거 하늘 보고 하면 되는 거잖아, 그냥.
오, 뭐야? 오오오.
여기, 아!
오. <laughs> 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이거 어떡해요?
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좋아.
천천히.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천천히 했다, 천천히.
이 길이 맞는 건가?
오, 뭐야, 어디로 가?
<laughs>
<laughs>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
이 길이 맞아?
이거 그렇게. 야, 이거 뭐야, 중력이 없었어. 아, 침대가 없었는데 어떡해요?
네? 침대. 저 TP 해가지고 스폰 포인트 해야 될걸요, 따로?
아니야, 여기다.
나 다시 돌아오는 것 같은데 이거? <laughs> 나 다시 돌아온 것 같은데?
오케이, 됐다.
오오오, 맞다, 때리기. 안 돼!
이게 어디야?
<laughs>
나이스!
<laughs>
나이스.
아!
아, 여기 다 하드코어네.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나 침대가 없어졌어.
천천히. 침대가 없었어요? 아니, 니마 뭐예요?
아니.
아니, 야, 뭐예요? <laughs>
<laughs>
오케이, 저한테 TP하세요.
뭐야, 안 돼!
저한테 TP하세요, 지금. 승찬이.
아!
여기서 리스폰하세요. 승찬이, 빨리.
타타타타타타.
좋아.
타타. 어. 타타. 어.
아!
<laughs> 어.
아, 개 어려운데?
아, 또.
난 달린다. 깜짝이야.
좋아. 이게 랜 서버가 죽으면은, 여러분들, 이게 스티브가 될 때가 있어서, 오류 때문에.
아, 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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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이거 함정 조심해야 되는데.
좋아. 저기 우리 좀 뭐하자. <laughs> 우리 그거 같아요. 그, 목 없는 귀신.
그러면 넘어. 오.
좋아.
나 개 좋은 방법 생각났다.
아!
아하.
너 왜 떨어지냐?
그게 1등이다. I'm first, first.
아, 큰일 났다.
네.
아, 이거 할 수 있는 거야?
와, 이상하게 떨어진다. I'm first.
아! <laughs>
오케이. 포인트.
아, 이거 깰 수 있나?
오, 오, 오.
좋아.
오케이, 오케이.
아, 어떻게 갔지?
오케이, 오케이.
저기를 어떻게 갔지?
와, 진짜. 와, 진짜 희한하다.
오케이. 아, 꼴등만 하면 돼요. 자, 꼴등만 하면 되기 때문에 저도 최고의 중력을 거스르겠습니다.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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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타, 타. 오.
아, 진짜 여기서 우리 싸우지 말자. 이게 싸우지 말라고, 싸우지 말고.
알다면서요.
<laughs>
<laughs> 구라죠. 됐다.
오!
넌 큰일 났어.
니 뭐냐, 여기 너는.
난 달려간다.
잠시만, 여기 함정 있잖아. <laughs> 아씨. 야, 나 함정 빠질 뻔했어.
난 달려.
Oh my god, fuck. Oh my god, fuck. Oh my god, fuck.
오예.
오, 뭐야. 승찬님.
예?
거기서 못 오시죠?
이거 당연히 가시죠. 쫙! 왜 떨어져?
<laughs> 개 못하시네. 발가락 하세요?
넌 뛰어가도 뭐.
좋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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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바퀴째. 이제 다섯 바퀴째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저기 <laughs> 계시네, 저기.
자, 천천히. 누구요?
진호님이요.
저요?
네.
저 다 왔어요.
<laughs> 오케이. 이제 한 바퀴 이제 또 돌면 되죠?
네, 님이 한 바퀴 남았고, 저도 이제 한 바퀴 남았어요.
아, 뭐야? 왜 떨어지지?
아니구나. 저 여기 돌면 한 바퀴 남는 거, 니 한 바퀴 남은 건가요, 이제?
두 바퀴. 네, 저는 이제 돌았어요, 이제. 다섯 바퀴째.
오. 아, 미리 해보셨죠, 이거?
알겠어요.
와, 미리 해보셨네.
아니, 안 했어요.
와, 진짜 인성보다 끝이 진짜.
아니, 안 했어요.
떨어졌어. 딱 보니까
미리 해봤어. 야, 그냥 미리 그 F5를 눌러라는 말부터 지금, 야, 이거 지금 다 꾸미신 거 아니죠?
아니. 와, 진짜 내가 만든 컨텐츠마다 진짜. 저번에 애플님이 그러더만. 뭐야, 왜 스탠이 여기 있어?
오케이.
아, 한 바퀴 차이 나네. 이겼네, 이거.
아, 한 바퀴 차이나요?
<laughs>
와, 승찬이 진짜 개 못한다. 승찬이.
나이스.
누가 때려.
아, 승찬이 진짜 발가락 하시는 거예요?
조용하세요.
예?
조용하세요.
아, 진짜 발가락 하시는 것 같아요.
아, 또 멈췄어.
그 발가락 발톱 때로 제가 상대드리죠. 좋아.
지나가.
나 멈췄어.
빡종, 빡종, 빡종. <laughs> 지금 빡종.
진짜 멈췄다니까?
아, 이거 핑계거리 하나.
막, 와, 빡종 하는 거 보세요. 와.
진짜네.
핑계거리 하나 만들었다, 이거.
와, 소름, 소름, 소름. 아, 빡종 하시면 안 되죠.
핑계거리 하나
확정이라니. 진짜로 멈췄다니까.
지금 빡종 하셨네. <laughs> 빡종승찬. 빡승찬.
아, 사람 못 믿으시네?
빡종승찬님.
저는요, 꼴찌한다고 빡종하는 사람 절대 아닙니다.
아예, 거짓말하지 마세요. 롤하다 탈주하시는 분이.
어디?
그건 너님이고요. 예?
아, 저 탈주 안 합니다.
아, 탈주로 영점 먹으시는 분이 뭐, 좋아.
아, 저 그 MK를 써서 0.5 건지 탈주가 아닙니다.
탈주도 한 건 했습니다.
조용히 하세요.
탈주도 한 건 했어요, 지금. 응?
조용히 하세요.
아, 빨리 오세요.
담으세요.
빨리 오세요, 여러분들.
자, 슈퍼볼트. 저 이제 한 바퀴 남았습니다. 3그리드 따라잡겠습니다. 이제 맵을 외웠기 때문에 제 머릿속에는 인식이 됐습니다. 맵을 외운 맵 인식이. 자, 님 이제 겨드랑이 닦고 기다리세요.
왜 하필 겨드랑이죠?
<laughs> 예?
<laughs> 왜 하필 아니, 딱히, 아니, 아니.
그러면 어디 닦으실래요? 겨드랑이 땀 닦고 기다리세요. 제가 달려갑니다. 승찬이 왜 안 들어오세요? 일단 승찬이 꼴등 확정이고,
응. 아, 이제.
일단 노예고 승찬님. 아, 승찬이 방해하지 마세요.
<laughs> 너무 예뻐. 와, 와, 자뻑, 자뻑.
승찬이 F.
야!
아, 감사합니다.
오! 오! 이제 도망쳐야 되겠어.
좋아. 좋아.
이리와, 이리와.
야, 야.
아, 뭐야?
<laughs> 나가지. 아, 나도 죽었어. 중력 때문에.
아.
나이스, 나이스.
<laughs> 뒤에 콩 알만한 게 두 개 떨어져. 검은 콩, 하얀 콩.
<laughs> 뭐야, 이게 깜짝이야.
<laughs> 어, 뭐야.
깜짝이야.
뭡니까? 뭡니까?
아, 저 이거 왜 여기 있는가?
뭡니까?
아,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왜 여기로 옵니까?
아, 이거 어떻게 하라고 나보고.
뭐야? 뭐야? 아, 이거.
어때, 뭐 최후의 방법이 있기 때문에.
오, 뭐야, 뭐야, 뭐야.
아, 뭐야, 왜 또 떨어져 있어?
아니, 이거 어떻게 해요? 아, 일단 F5에서 저 게임에서 저기 졸로 갈게요.
네.
집중하자, 집중하자, 이거.
자, 저기죠? 오케이.
집중하면 할 수 있어.
스님, 늦었을 때가 제일 빠른 거라 했어요.
예.
빨리 오세요.
아, 제가 아직 한 바퀴 남았어요. 저 마지막 바퀴요.
<laughs> 그니까.
좋아. 갑니다, 여러분들. 1등을 향해. 아, 1등 아니야.
<gasps>
Yes, oh, yes.
여기 함정이었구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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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래서 승찬이는 여러분들 왜 저걸 못하냐? 뚱뚱해서 중력의 힘을 무시하는 거예요.
참내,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laughs> 중력을 파괴하는 자, 이승찬. 예?
오, 이승찬.
인정하시죠? 인정하시죠, 승찬님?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오.
아, 또 죽었다. 좋아.
아, 끝났습니다, 저는.
뭐 진화 가뿐히 역전시켜주고 저
아, 끝났어요?
아니, 거의 조금 남았습니다.
한 바퀴 남았습니다.
지금 방해할 사람 한 명도 없고.
잠시만요. 저 스폰 포인트 잘못했어요, 또. 아, 진짜 미쳐버리겠다.
저한테 하시면 돼요.
어이, 뭐.
아, 님한테요?
예.
가라!
아, 내가 영타가 느려서요. 아, 오케이, 됐다.
아, 그렇다 여기서 하시면 안 되죠.
에?
예.
맨 끝으로 가셔야죠 다시. <laughs>
뭔 소리 하세요?
여기서 가면 내가 불공평하잖아.
아, 뭔 소리야.
역전했는데
아, 그래. 뭘 역전이요. 님 마지막 바퀴잖아요, 아직. 아직 아니잖아요.
마지막 바퀴 한 바퀴 돌았어요 저.
맞아요, 지금 아직 한 바퀴 더 남았어요.
한
한 바퀴 돌았는데 무슨 거기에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바퀴 돌았습니다 저.
한 바퀴 돌았는데 여기라고요?
예.
사기치지 마세요.
한 바퀴 돌았다니까요?
아, 그래도, 노의 결정, 그래도. 뭐야, 이승찬이 이상한데? 왜 머리로 걸르지?
아, 여기 다시 해야 되나.
오.
갑니다.
오케이.
천천히 갑니다, 천천히. 제가 천천히 가볼게요, 천천히.
아, 뭐야, 끝난 거 아니에요?
아유. 요.
이 끝나신 거 아니에요?
아니, 저, 아직 안 끝났어요.
좋아.
아, 때리지 마세요 진짜.
아니,
아, 진짜 나 자꾸 죽네, 여기서. 아까 어떻게 넘어갔지? 좋아.
아, 때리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끝, 끝.
여기서 점프.
삐삐.
여기가 한 바퀴죠?
네. 오케이, 끝.
좋아.
저는 이제 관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괜찮, 시장님 한 바퀴 더 남았고요. 지금 근데 진호님은 거의 다 도착한 상태.
아니, 왜 이렇게 하면.
아니네? 오, 역전 가능?
자, 갑니다.
우리 승찬님 가능성 있어요.
자, 천천히. 저 천천히 하면 됩니다. 천천히. 천천히! 노예 따윈 필요하지 않다. 좋아.
어느 정도 감각이 익혔기 때문에
요, 감각.
진호 거 봐주실래요? 진호 사기치니까.
아!
아.
아, 진호 저기 계시네. 역전했네, 역전했네, 역전했어.
역전, 역전. 역전, 역전.
오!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아!
역전에, 역전, 식스센스. 어때, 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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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
아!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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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시간 좀 바꿔주세요, 시간 좀. 아침으로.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요. 아우, 잘하십니다.
좋아. 좋아. 좋아.
아, 여기서 중요합니다. 아, 안 돼, 안 돼. 뒤로, 뒤로, 안 돼!
아! 진짜.
나이스.
아니야, 승찬님도 있어요, 승찬님도. <laughs> 둘 다 똑같아.
여기가 아니구나.
와.
오!
와!
오, 성공했어!
여기 함정 있지, 여기.
빨리, 빨리, 지현님, 지현님, 노예빵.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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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할 수 있어.
여기 함정 있습니다. 여기로 쭉 가시면.
오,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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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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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느낌 좋아,
오!
오, 네.
느낌 좋아.
오! 오! 오!
<laughs>
여기서 길을 외웠습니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따라잡는다, 따라잡는다, 따라잡는다. 인코스, 오! 오, 인코스 쩐다.
이겼다!
아니, 아니, 아니에요.
큰일 날 뻔했다.
오, 나온다! 나온다!
아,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왜 때리십니까? 아, 뭐야. 나 스폰 포인트 안 됐어.
제가 TP 해드릴게요. 여기에요.
어디로 가야 돼요?
여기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로요?
예, 열로요. 아, 지훈님 너무 앞서갔어.
좋아.
이제 방해할 사람도 없고. 끝났다.
좋아. 이겼습니다.
아.
어,
치는 거예요. <laughs> 아.
뭐야, 나 여기요. 어떡해요?
스타일, 스타일. 오, 제가 TP 해드릴게요. 이제부터. 여기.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가지, 가지. 아, 승재. 아, 이거 또. 와, 역전인데?
아, 뭐야, 마지막에.
아니야, 승찬님도 가능성 있어요, 승찬님.
천천히 하겠습니다, 이거.
<laughs> 아, 노예빵.
천천히 하겠습니다, 저는.
좋아.
아, 노예빵, 설마. 오, 그래도 지훈이 빠르게 다 따라오고 있어요. 엄청 빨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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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옆으로 걷고 있어. 와, 신기해, 이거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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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느낌 좋아, 느낌 좋아, 느낌 so good.
아, 좀 더 빠르게. 지훈이 이길 수 있어요. 아, 끝났다. 오! <laughs> 아, 아깝네요.
와, 마지막에 그게 왜 떨어지냐.
아! 이겼습니다!
아, 진짜.
이겼습니다! 와!
아!
<laughs> 역전에 역전에 역전을 거둬서 이겼습니다.
지현이 노예빵.
와.
와!
지현이 노예빵.
<laughs> 형님들 이겼으니까.
와, 16센트급.
자, 일단 모이세요, 님들. 모이시고. 제가 그러면,
제대로 쓰시죠? 이거 누워 계시는데 지금?
예?
지금 저희가 봤을 때 누워 계시는데 지금?
누구 저요?
네.
아닙니다.
그쵸?
아니야?
와, 이걸 지네. 와, 마지막에.
<laughs> 아,
아, 마지막에 이게 길이 안 보여서. 자, 하여튼 오늘 중력을 거스르는, 예, 이게, 무지개 중력, 뭐라 했죠?
완벽했다. 완벽했어.
네, 그래비티 뭐지?
중력 레이스.
레인보우 레이스요.
아, 중력 럭키블럭 레이스, 중력 레이스를 합시다. 자, 오늘 중력 레이스를 한번 즐겨봤는데, 여러분들도 이거 한번 해보시고, 저는 링크 하기 귀찮으니까, <laughs> 죄송하고요.
네, 중력 레인보우 레이스. 네.
링크 하겠습니다. 자, 하여튼, 중력 레이스인데, 뭐, 신기합니다. 중력을 사용해서 달리는 건데, 예, 친구분들하고 방금 저희처럼 이렇게 벌칙을 해서, F5를 눌러서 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고, 뭐, 다음에는 좀 더 재밌는, 게임을 찾아뵈고, 자, 말씀도 하세요, 님들도 이제.
네. 네.
말씀하시라고요.
네.
아, 네요.
네.
승찬님은요?
네.
어떠셨어요?
저는 오늘 굉장히 스릴 넘쳤고요. 예, 이겼으니까 됐습니다.
네.
<laughs>
아, 제가 누구 노예죠, 그러면?
노예빵!
제가 누구 노예입니까?
아, 이겼으면 됐습니다, 저는.
노예빵!
제가 그럼 누구 노예됩니까?
네, 진진호님이요.
그러니까 제가 누구의 노예죠?
승찬이가 저의 노예요.
아, 한 명만이죠.
아우, 노예는 쓸 데가 많습니다.
뭘 하시는 겁니까?
아이고, 네.
뭐야 여기 어디야?
자, 하여튼 오늘 재밌게 즐겨해봤는데, 재밌게 봐주신 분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드리고요.
네.
이걸로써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뿅!
뿅!